셋째 시간을 주님 앞에 시작하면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한 곡 올려드리고 이 시간에 우리 김민희, 김경, 응? 김정희 목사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힘이 내게 있으면 그 힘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면류관 다 얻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귀하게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혈 갚으시고 이 추한 맘을 비로소 꽃지게 하셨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말과 기도를 들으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제까지 지켜주셨고 또 앞으로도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하나님, 이 시간에 국제 세움 선교회를 통하여 귀한 성회를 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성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한 바를 알게 하시고 또한 이 성회를 이 국제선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 그 뜻을 이루는 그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심을 이 시간을 통하여 우리가 알게 하시고 또 그 뜻하신 바대로 어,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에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또한 깨닫게 하시고 보여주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국제 세움선교회에 소속된 우리 귀한 목사님들 한 분 한 분 그 이름을 기억하시고 또한 섬기는 교회 위에 주님의 늘 은혜와 사랑이 또한 보살피고 인도하심이 늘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섬기는 목사님들에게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또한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이 부으셔서 맡은 바 주님의 주께서 주신 그 큰 사명을 이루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으로 붙드셔서 마지막에 주 앞에 갈 때까지 주님 꼭 사용하여 주시고 또한 주 앞에 갈 때까지 지켜주셔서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착하고 귀한 종이라는 그 칭찬을 듣고 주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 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우리 목사님들 주님 꼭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목사님 받으셨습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 이 시간 하나님을 알기 원하며 또한 국제세움선교회를 이끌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시고 발을 옮길 때마다 때가 맞아 떨어지며 가는 곳마다 돕는 손길을 도우시고 또 하나님 만물을 진동시키사 우리 목사님을 도우셔서 선교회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그 큰 뜻을 꼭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늘 함께하시고 주님이 함께하심을 만민이 알 수 있도록 하나님 그 은총의 표징을 늘 보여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곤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이 성회를 통하여 다시 한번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하며 주님을 처음 만났던 그때를 기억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또한 안수받고 주의 길을 가게 하신 우리 목사님들 하나님 한 분 한 분 기억하시고 이 시간 못자국 난 피 묻은 손으로 머리머리마다 안수하시고 못자국 난 피 묻은 손으로 주님 품에 안아주셔서 또한 그 마음을 또한 어루만져 주셔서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체험케 하시고 또한 양떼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 맡겨진 양무리를 주 앞으로 인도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분 한 분 눈을 통하여 구원코자 하는 영혼들을 하나님 우리의 생명이 그칠 때까지 주님 붙여주시고 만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알지 못하오니 그 영혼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셔서 하나님 국제세움 선교회를 통하여서 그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 이곳에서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 예수님의 귀한 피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앞에 갈 때까지 주님 지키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으로 역사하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기도 감사합니다. 느헤미야 성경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한 장 전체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성경 말씀 느헤미야 칠백이십칠 페이지 구약 성경 느헤미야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하갈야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나의 형제 중 하나님과 두 사람과 함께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그 나라 가운데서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를 모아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함께요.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이 시간에 특송하는 시간입니다. 황소 한 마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곽시은 목사님 나오셔서 황소 한 마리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사백육십구 장.
사백육십오 장?
구 장.
사백육십오 장.
이거 아닌데? 강물같이가 몇 장이지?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어.
아, 백육십구 장?
아, 백육십구.
다시, 다시. 백육십구 장. 네. 이거 하실 거예요?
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성령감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세 끝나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세 끝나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 같이 우리 마음 성령 임하니 주님 보내신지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세 끝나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대 넘쳐 흘러서 마른 바다 적시니 은혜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세 끝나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주의 낯을 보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예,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국제세움 선교에서 이사장님을 맡고 계시고 여름을 교회의 담임을 맡고 계시고 행복한 요양원의 원장님을 맡고 계시는 우리 이 김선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어, 나는 누구인가라는 제목으로 우리들에게 말씀을 선포해 주실 것입니다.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두 손 들고 어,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김선 목사님 모십니다. 할렐루야.
아, 예.
은혜 받겠습니다.
아, 예. 예, 지금 한 육.